내꺼 하자.
안무가
후렴만, 후렴만.
네네네.
안무가 뭐였더라?
내 거 하.
<laughs>
자, 이거부터 이거다.
해서 이렇게. 내가 널 이렇게.
한 번에 가자.
자, 한 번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자, 회사에서 추라고 하니까 네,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고 갑시다.
오랜만에.
Yes yes.
Yes, let's go. 야, 옆에 보고 시작해야지, 동호야.
옆부터.
이거 믿고 있었는데.
처음부터 하려고 했나
몇 댄 아니야, 몇 댄?
자, 갈게요. 자. 내꺼 하자 사랑해. 내가 널 걱정해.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살아있네요.
다 기억이 나네요.
댄스 브레이크 해야죠. 댄스 브레이크.
아, 댄스 브레이크.
네네네.
아, 제발 브레이크 좀 밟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